네, 동부구치소에 가면 음. 또 서울동부지검장 임은정이 있기 때문에 잘
아, <laughs> 그러네.
아.
그러네.
감시하라고 하겠습니다.
아,
예, 지금 서울중앙지법 입장에서도 이 영장을 뭐 기각하는 것은 아마 법관 인생을 걸어야 될 거다.
네. 네.
그런 생각 들어요.
음. 그래 제가 뭐 농반진반으로 음. 이거 만약에 구속영장 기각하면 음. 그 판사 현행범으로 체포해라.
음.
음. 근데 농반진반으로 했는데 이거 농반진반으로 종편에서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, 그 멘트?
네.
오늘 하겠습니다.
어.
아, 할 수 있어요?
네, 오늘 오후 다섯 시 어디선가 제가 말하고 있을 겁니다.
어. 아, 진짜로?
그럼요.
만약에 이 영장을 <laughs> 기각시킨다 그러면은 그 판사를 현행범으로 체포해야 된다고 생각한다.
네. 고발 조치해야죠.
오.
와. 판사 이름까지도 얘기하면서.
접니다. 정, 정재욱 말하면 안 돼요?
어, 뭐 얘기해도 되죠.
왜 말해도 되잖아. 다 알고 있잖아.
네.
오, 좋다.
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대한민국에서. 근데 제가 어떤 법조인한테 들었는데 김건희 측도 이 영장 떨어질 거라고 지금 이미 예상을 하고 지금 병원을 왔다 갔다 하려고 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아산병원 간 것도 만약에 구속이 되면 동부구치소로 하고 싶어서 동부구치소 새로 지은 데라서 좋기 때문에
어. 음. 아. 왜?
시설이.
남, 남편 없는 데로 가고 싶은 거 아니고?
시설이 좋아서 따로 이 관례상 부부를 같이 이렇게 가두기는 어렵답니다.
아.
어.
위치를 따로 해야 되니까 남부 아니면 동부로 가야 되는데 동부로 가야지 조금 더 쾌, 쾌적한 시설이 있을 그 잔머리까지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
아.
네, 동부구치소에 가면 또 서울동부지검장 임은정이 있기 때문에 잘
아, <laughs> 그러네.
아.
감시하라고 하겠습니다.
그러네.
예.
아, 그렇습니까?
외통수네.
아, 아, 외통수.
네.
파출소 피하려다 경찰서 갔네. <laughs> 그러네.
아, 외통수야?
예.
아, 외통수.
끝났네. 끝났.
아, 외통수.
안심해도 됩니다.
아, 외통수.
예.
네, 알겠습니다.